분들이나 아니면 그런 금융자본에 맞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난 것은 딱 한마디였습니다. 아, 그것은 햄릿의 대사인데요. 세상이 제멋대로 돌아가고 있다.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세상이 왜 이렇게 제멋대로 돌아가는지 잘 몰랐다고도 할 수 있죠. 하지만 이천팔 년 이후 우리는 그것을 분명하게 알게 되었고, 이천십일 년 이 가을에 정말 그런 이 세상이 제멋대로 돌아가고 있는 것은 일 퍼센트의 금융자본과 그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구십구 퍼센트의 노동과 부를 빼어서 가고 있는 그런 현실과 체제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잘못된 것이 일부의 탐욕과 부패 때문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일부의 탐욕과 부패 때문만이 아니라 바로 이 체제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쌍용자동차 노동, 열일곱 명의 노동자들을 죽음으로 몰고 가고 여전히 차가운 저 높은 고공에서 농성하고 있는 김진 지도위원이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추운 겨울에 길거리로 쫓겨나고, 이런 것들을 보고 어떻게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그렇게 이윤만을 추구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분명하게 선언해야 할 것은 이 금융자본의 체제, 이 신자유주의 체제가 우리들의 인간적인 삶과 더 이상 양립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적게 일하면서도 더 안정적으로 일하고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체제를 만들 것인가를 당장 이 자리에서 이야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사회당은 한 오 년 전부터 이런 금융자본을 규제하는 데 관심을 쏟아왔습니다. 투기 거래에 대해서 중과세하고 불로소득에 대해서 중과세하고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것에서 마련된 재원을 가지고 우리들의 안정된 삶과 경제적 안정을 마련하기 위해서 보편적 복지와 새로운 경제체제를 마련하는 것, 이것만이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피해자들뿐만 아니라 직접적 간접적으로 금융자본에 의해서 수탈당하고 있는 구십구 퍼센트의 삶을 바꾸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서 잘못된 금융정책을 내놓은 책임자들에 대한 처벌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을 낳은 이 체제를 넘어서서 나아가는 그런 출발점으로서 여의도를 점령하고 은행을 점령하고 그런 새로운 노력을 시작하기 위해서 모였고, 그것에 따라서 기존의 정치가 아니라 새로운 정치가 재구성되고 그 속에서 수많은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저마다 자신의 목소리를 내서 새로운 체제를 만들어가는 그런 확장된 민주주의를 마련하기 위한 그런 노력의 시발점으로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여의도를 점령하라는 말로 하고자 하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